안 보여. 언니!
합니다. 막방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일리 막방 축하합니다.
아, 정말요? 아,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담요예요?
목도리예요.
네, 어, 오늘 막방인데 많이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네?
티비 보는 것 같아요.
아, 네, 여기. 그리고 어, 그, 저 이번 활동하면서 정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저 보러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항상 저에게 팬사인회를 통해서나 무엇이든 통해서 항상 어, 감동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도 어, 정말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요.
뭐 이제 연말도 하니까 그때도 이제 자주 볼 수 있어서.
와, 진짜요?
단콘 좀 자주 해주세요. 단콘이요, 단콘.
아, 나도 너무 하고 싶은데.
단콘.
연말에요, 연말에.
연말에 단콘.
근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직 얘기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아직 제가 자신이 없어서
아. 아니에요.
회사랑도 많이 얘기해봤어요. 근데 아직 제가 혼자 하기에는 자신이 없어가지고 네, 자신감이 좀 더 붙으면
기다릴게요.
그리고 팬분들도 많이 와주셨네요. 네, 막방으로, 막방 기념으로. 네, 그리고 우리 그 뭐지? 케이크 이미 치웠네?
<laughs>
우리 너무 오랜만에 팬미팅을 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와.
감사해요. 나 앞으로 활동할 때 정말 많이 와주세요. 네. 저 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네. 아, 또 할 말이 뭐 있었는데?
<laughs> 음.
아, 잘 되면. 아, 이거 얘기 안 해야 되겠다.
아,
듣고 싶죠?
네.
뭐냐면요, 제가 말씀 안 해드릴 건데.
<laughs>
아무튼 어, 연말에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오,
네. 아, 잘 모르겠어요.
음, 열애서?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장난이고요. 열애설은 안 하고 결혼 아, 아니고 어, 활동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컴백을 할지 안 할지는. 근데 어, 하게 된다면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주 자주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카페에 자주 들어오세요.
뭐라고요?
<laughs>
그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한 분씩.
대박.
단체 사진.
애기들 막 안아주세요.
이번에 찍으면 올려요? 이번에 올려?
누나 왜, 나 팬, 팬,
사진 좀 많이 올려주세요.
올린다고 안 했는데요?
했어요.
올린다고 했잖아요.
아, 그래요? 아, 제가 근데 기억력이 안 좋잖아요. 안 좋죠?
<laughs>
붕어? 네. 어, 그러면 네, 이번에는 두 번 동시에 다 올릴게요.
카페라도 올려주세요.
와. <laughs>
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줄을 서시오.
그러면
가운데로 언니.
남자, 남자들.
사진을 먼저 찍고 갈게요.
여기 되게 생뚱한.
<laughs>
난 여자와는 달라. 네가 무슨 세계 찾는지 어떤 차를 타고 다니든지 뭐 이런 거.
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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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가도 돼요?
네, 교회요?
교회 이번, 이번 주에 가도 돼요?
내일 모레. 일요일 날.
교회, 교회, 교회.
교회 아, 와도 되는 거예요?
비공개 스케줄인데 비공개인데 가도 와도 돼요?
만약에 오시더라도 그러면 조용히
네. 아, 네.
경건하게.
아, 그렇게.
조용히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종교 쪽이니까 조심스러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조용히 볼게요. 네. 조용히 볼게요.
아, 여러분도
오, 오, 가야겠다, 가야겠다.
와.
여러분이 원래 씨씨엠이에요.
네, 맞아요.
아, 나 무릎 까진 것 같아.
음.
겁나 따가워.
그 아직 선정을 안 해서
아, 타이틀곡 불러요?
잘 모르겠어요.
엠마뉴엘.
네?
임마누엘?
어? 어떻게 하셨어요?
응, 아, 옛날에 그 페이스북?
교회? 제가 다니던 교회 이름인데?
어, 아니, 노래 제목. <laughs>
언니 언니 막방 기념으로.
네.
어.
<laughs>
저희가 못 봤잖아요, 직접 막방을. 직접 못 봤잖아요, 막방을.
아, 못, 못 들어오셨구나.
네.
이것 때문에.
네, 못, 못 봤어요.
왜 그래? 미안한데 죽을래?
힘들거든.
아, 성, 성격 나왔다.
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댄서들 잠깐만. 아티스트들.
아.
한번 막춤 한번 춥시다.
막춤 한번.
막춤?
어, 진짜요? 와. 와.
도망가신다.
찐이야.
한 번만.
한 번만. 아, 도망가셨어.
같이 와야죠. 우리 스태프들이 하면 할게요.
한번 해주세요. 아, 해주세요.
아, 하긴 더럽게 안
아, 원래 우리 내 춤 잘 추잖아요. 우리 스태프들 제 춤 되게 잘 춰요.
해주세요.
빨리 와. 빨리. 안 되겠다.
되게
괜찮아요. 우리 응원법 해줄게, 응원법.
응원법, 응원법 해줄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네, 네.
에이.
노래 틀어, 노래.
에이.
백!
아.
백! 백!
헤이.
만나고 내게 집에서 잤다고.
집에
죄송한데 지금
뭘 원해?
막 이렇게 무리하시면
이거 해야지.
아, 이거 이거.
아.
끝.
아, 이거 좀 웃긴 재밌네요.
에, 에피소드 얘기해주세요.
이거 왜 초점이 안 잡혀? 아, 여기 있다.
네. 언니가 지금 스케줄, 스케줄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안 안아줘?
아, 안, 안 와줘.
잘 갔다 오세요.
뭐, 포, free hug는 없는 건가?
한,
안아주세요, 한 번씩.
오늘 여기서 하고, 그러니까 인사하고 가는 걸로.
아, 한번 안아주세요.
안 된다고 했으니까 예, 여기서
그, 그 학생들만, 학생들만 안아주는 걸로 하면 안 돼요?
그만하죠. 네.
우리 저희는 이제 볼 기회가 더 많잖아요.
맞아요.
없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아예 free hug 이벤트를 한다든지.
아, 정말요?
하면은 근데 우리 배구는 언제 쳐요?
진짜 봉사활동.
언제예요?
봉사도 가기로 했잖아요.
봉사활동은 언제 가?
나 봉사활동 갔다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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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가기로 했
아.
기사 하나도 못 봤어요.
네, 조용히 갔다 왔습니다.
조용히.
상일 오빠도 같이 갔어요.
와.
안아주면 안 되나?
네, 여러분 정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앞으로도 어, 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들. 어, 익숙한 얼굴들이 많이 보이지만 새로운 얼굴들도 많이 보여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앞으로 제가 진짜 정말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자주 봐야지 얼굴이 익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 어, 제가 혹시나 이렇게 성함이나 뭐 닉네임이나 뭐 얼굴을 까먹는다고 실망하시지 마시고요. 항상 제가 어, 여러분들 생각하고 있는 거 그리고 감사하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저 리허설 따라다니는 어떻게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